자, 오늘 미국 3대 지수는 다 올라갔어요. 자, 파월 연설이 내일 있는데 새벽에 뭐 그걸로 인해서 금리에 대한 부분이 인플레이션 뭐 헛소리 떠들면서 말장난으로 눌림목을 줬죠. 이제 그게 눌림목이 이제 내일 날짜로 이제 발표가 이제 다 다가오니까 일단 시장에서 다 소화가 돼서 지수가 반등을 한다, 그런 뜻으로 지금 시장에서 올렸고요. 지금 미국 금리가 2.50이죠. 2.50인데 제 생각에는 맥시멈을 한 3.50 이내 4%까지는 절대 안 가고요. 3.50대에서 50 이내에서 금리 인상이 끝나지 않을까. 올해는요. 그렇게 보고 있고요. 맥시멈이 3.50 아니면 3.0. 요번 올리고 안 올릴 수도 있다는 거 여러분들 알고 계시고요. 지금 2.50이 아니고 2.50이죠, 미국이 현재. 예, 그래서 그렇게 보시면 내다보면 될 것 같고요. 내가 보기에는 금리 인상이 이빠이 가야 3.50 이내일 것 같아. 4% 절대 못 넘긴다. 왜냐? 금리가 비싸지면 얘네들이, 금융애들이 외국에다가 투자해서 돈 먹는데 지장이 커. 그래서 지금은 금리를 올려도 달러가 강세니까 외국에 투자하기가 좋잖아요. 그래서 그 금리 인상 부분이 달러 강세로 인한 커버가 되는데, 이제 달러가 떨어지면은 금리 인상에 대한 부분으로 계산했을 때, 외국에다 투자했을 때 이익 부분이 걔네들 생각 이제 따져봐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그 부분이 이제 악영향이 된단 말이에요, 금리 인상이. 그래서 3.5포인트에서 점차적으로 내려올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달러가 왜 강세고 왜 안 내리려고 천천히 내리려고 하는 이유는 뭐냐? 달러가 강세만이 걔네들 측에서는 어차피 투자를 돈을 빌려주는 입장이니까 달러 강세 역할을 당분간 높이진 못하고 팍팍 빠지진 않고 천천히 내려올 거라는 거 여러분들 알아두시고요. 그리고 내년쯤에 다시 금리가 인하가 될 수 있다는 거, 반대로 그것도 생각을 해보셔야 된다는 거 알고 계셔요. 왜냐면 대통령 선거 끼고 난다면은 내가 보기에는 한 1년 전에 금리 인상을 서서히 다시 물가 안정이 됐다면서 금리에 대한 부분을 조금 미국에서 손을 보지 않을까. 그래서 금리가 낮춰지면서 달러도 같이 먼저 달러가 선반영돼서 내려오면은 금리는 그 두 번째로 다시 한번 올렸던 거를 다시 축소를 시킬 거다. 그래야만이 금융 쪽 애들이 돈 벌 거를 찾을 수 있지. 예?
금값 내려오고 있잖아. 금값 내려오고 있잖아. 차트를 봐.
돈드래곤님이 대표님 금값은 언제쯤 내릴까요?
내려오고 있잖아. 지금 봐. 차트를 봐. 코덱스를 들어가서 보면은 금값 레버리지를 보란 말이야. 레버리지가 내려오고 있다고. 자, 그렇게 알고요. 자, 국제유가는 떨어졌슈. 4불 정도 떨어졌고요. 자, 비트코인은 현재 2,900만원 거래되고 있고요. 자, 미국이 우크라이나에 무기 지원을 4조 원을 요번이 마지막으로 저는 생각이 돼요. 4조 원 지원한다. 그래서 러시아 측에서는 이제 군인을 14만 명 늘린다 이렇게 발표를 해서 여하튼간에 그런 부분이 있다는 거 알아두시고요. 미국 2분기 GDP가 0.6% 전년 대비 하회했다는 거. 뭐 이거는 여러분들 알다시피 금리 인상에 물가 상승에 대해서 올해 조금 GDP에 충격을 줄 수 있었다는 거. 자, 그 다음에 신규 실업수당 청구건이 많이 줄었네요. 5.5% 2주 연속 감소가 됐고요. 미국 30년 모기지론이 금리가 5.5%로 좀 올랐어요. 그리고 미국 테슬라가 주식을 3분의 1로 분할할 결정을 냈네요. 유럽의 천연가스가 300유로를 돌파해서 전년 대비 6배 가격이 올라갔다. 이런 말이 있어요. 가스 가격은 며칠 전으로 끝났어요. 꼭대기는 끝났다. 그렇게 하시고요. 그 다음에 미국에서 지금 미국에 상장돼 있는 중국 업체를 퇴출시키려고 했던 계획도 있었잖아요. 퇴출을 안 시키고 세무조사는 이제 한다고 얘기를 하는데 퇴출 위기는 모면했다. 그 뜻은 뭐냐? 지금 뒤로 중국하고 미국하고 지금 분위기가 좋게 조성이 되고 있다는 거예요. 또 어디에서 또 볼 수 있냐면은 시진핑이 개방을 다 하겠다. 앞으로 전반적으로 다 하겠다. 지금 발표를 했죠. 그 뜻은 뭐냐? 미국한테 손을 들었다는 얘기야. 그 이후로 지금 퇴출시키려고 했던 중국 기업들을 살려주는 거는 뭐다?
1차적으로 협의가 100%는 아니래도 돼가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럼 미국하고 중국의 무역 분쟁은 마무리가 조만간에 된다, 안 된다? 된다는 거야. 시간은 1, 2년 걸릴 수는 있지만 1, 2년 안에는 마무리가 돼간다. 그리고 대만권이 터질 수 있다. 그런 거 여러분들 알아둬야죠. 미국에서 그 얘네들 들어주는 조건으로 대만을 분명히 손을 놓는 조건이 됐을 가능성이 높아요, 여러분들. 그거 알아두시고요. 그래서 악재가 그게 튀어나올 가능성이 있다. 한 1, 2년 후에, 한 2년 후에, 제 생각에 한 1, 2년 후, 1, 2년 후요. 자, 정치적인 뭔가가 서로가 있겠죠? 응? 중국은 중국대로의 모든 걸 다 뺏길 수는 없잖아요. 모든 정치적으로 이득되는 게 하나가 있어야 시진핑이 자리구침을 하는데 도움되는 게 있어야 미국하고 손을 잡고 원하는 걸 들어주겠죠. 그래서 내가 생각에는 그걸 여러분들 염두에 두라는 거 머리에 두시고요. 자, 그 다음에 미국 캘리포니아주에서는 내연기관을 2035년에 금지한다. 생산을, 판매를 금지한다. 이렇게 나와서 이제 전기차를 더 속도를 내겠다는 그런 뜻으로 보이는 뉴스가 나왔고요. 이거는 뭐 흔하게 나왔던 뉴스니까 그냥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흐르는 뉴스라고 보시면 되고요. 우리나라 어제 금리를 0.25% 상승시켜서 미국 금리하고 2.5 가격에 똑같이 맞췄죠. 자, 동일하게 맞췄어요. 금리 인상에도 어저께 우리는 분위기 나쁘진 않았어요. 약한 금리 인상이니까. 자, 우리나라도 이제 금리 인상은 미국 눈치만 보면서 올리지 미리 먼저 선반영해서 팍팍 가면 안 된다는 거. 그리고 이제 금리 인상은 조만간에 다시 내려야 된다는 거. 시장 경제를 위해서라면은 좀 이따가 다시 한번 내려줘야 된다는 거. 자, 삼성전자가 핸드폰이 새로 나왔는데 출시한 게 이제 갤럭시 Z하고 Z 플립 4하고 폴드 4하고 두 개가 출시가 됐는데 지금 100만 대 판매 예약이 돼 있다고 지금 뉴스가 나왔네요. 넥슨에서 지금 히트 2를 신작 게임을 발표했는데도 주가는 마이너스 17%. 이거는 하나의 바닥에서 들어오지 마. 넥슨이 그런 넥슨 한번 볼까요? 넥슨 한번, 넥슨 바닥인가?
봐? 진짠가 가짠가? 내려와야 되는지 넥슨 게임즈 내려와야 되네요. 신작 게임 나와도 얘는 내려와야 돼. 더 내려와야 돼. 예. 자, 그렇고요. 토스에서 3천억 유상증자를 결의를 했네요. 추가로 2,300억을 또 투자를 유치를 받았고, 또 한편에서는 유상증자를 한다. 그리고 지금 토스의 기업 가치는 8조를 정도 예상한다. 이렇게 나왔네요, 뉴스가. 자, 올해 외국인들이 돌아왔는데 3조 8천억 정도 순매수가 들어왔네요. 최고 1등 주자로 많이 들어온 회사는 lg에너지솔루션, 두 번째가 현대차, 세 번째가 삼성SDI 등등등등 이렇게 나눠서 올해 3조 8천억이 시장에 들어왔다 들어왔다 들어왔다. 자, 한국 수력 원자력에서 좋은 얘기가 나왔네요. 이집트에서 3조 원가량 수주를 했다는 소식이 지금 얘기가 들어와서 좋은 얘기 들어왔네요. 자, 택시 기본요금이 이제 인상이 되네요. 4,000원대로 기본요금이 이상으로 상향되고, 심해는 5,000원대 이상으로 상향 조정이 되네요. 다 올랐는데 뭐 택시기사님들도 먹고 살아야지. 진짜 적어 월급. 자, 시간 외에 강관, 폐배터리, 건설, 원전, 방산, 제약바이오, 추석 이번에 이제 다가오면서 좀 빨라졌죠, 추석에. 그래서 농기구 관련주들이 좀 움직임이 좀 있다는 거. 그러면 여기서 지금 뉴스에서 봤을 때 뭐를 앞으로 중요시 봐야 되냐. 외국인이 많이 들어온 거 중요시 여겨야겠죠. 그러면 현대자동차 관심 가져야 되겠고, 1등의 LG에너지솔루션 많이 내려왔죠. 분할해갖고. lg에너지솔루션 어떤지 한번 볼까요? 2차전지 회사. 이 자리에 다시 오면은 30 한 5, 5만원대 다시 와준다면 한번 노려보면 어떨까? 지금은 올라가서 안 되고, 내려오면은. 현대차도 마찬가지로 좀 올렸죠. 내려오면은 밑으로 한번 꼬라주면은 현대차도 타이밍을 한번 노려볼 만하다. 현대차. 자, 정의선이가 지금 열심히 뛰죠? 요 자리. 현대차 요 자리 한번 와준다면은 관심을 가져도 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봐요. 한번 눌러줘. 얼마? 16만 한 2,000원에서 5,000원 사이. 17만원까지도 용서해줘. 17만원까지 한번 눌렀다 가진다면 17만원에서 한번 노려볼 만하다.
예를 들어서 대기업을 좀 본다면요. 자, lg에너지솔루션 말이 많았던 기업인데 외국인들이 많이 들어왔네요. LG도 어떻게 보면은 외국인 지분이 최고 많죠. 두 번째로 많나? 첫 번째로 많나? 예, 대지주 지분 한번 들어서 볼까요? lg에너지솔루션 4.15. 많지는 않아요. 많지 않아요. 많지가 않아. LG화학, 왜 LG화학이 최고 많고 외국인이 4.15 많지는 않네요. LG화학을 볼까? LG화학을 보면 알 수 있겠죠? LGS가 최대주니까. 자, LG화학 지분에 외국인이 많이 있겠죠? 그러면 결론은 외국인 보유 지분이 47.93. 예, 얘네들 거네요. LG화학도. 그러면 LG에너지솔루션도 외국인 거야. 결론은 둘 다 외국인 거야. 외국인이 갖고 노는 기업이야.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지분 47% 갖고 있으면 얘가 최대 주주지 뭐. 자, 피카번째님 어서오세요. 스마트파워님 어서오세요. 자, 뉴스는 그 정도로 여러분 끝낼게요. 자, 시작.